동대문 일요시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동대문 일요시장은 항상 내국인들이 절반이고 외국인들이 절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히려 외국인들이 더 많습니다. 내국인들은 그렇다 치고 외국 여행객들은 이 날씨가 추워도 여정을 그대로 실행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고급 잠바 3만.
Ha, quyosh chiqib ketdi ba'da.
봄 신상품이 벌써 나왔네. 봄.
이거
15,000원씩 바지.
나는 이게 정상적으로 있는데 확인해서 안 되면 내가 교환해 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빠져버리게 되냐고 안 되지. 네, 줄은 3,000원이에요, 이모. 아니, 그리고 어쨌든
네? 색깔은 이 색깔 있고 검정이.
달거나 아니면은 이거 그냥 그렇게 그냥 그 자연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이모. 이거 없어요, 없어. 네, 2,000원 이렇게 가져와서 2,000원을 드릴게. 이거 3,000원 받으려는데 2,000원 드릴게.
이거 얼마씩이요?
15,000원이에요.
15,000원?
아, 물 아니에요. 알칼리 이온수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되지.
15,000원씩.
나는 만 개 봤어. 집에 가서 껴보세요, 그러면.
15,000원.
요거 내가 2,000원 했더니 15,000원 드려요. 예.
손 조심하세요.
여기 보시면요. 꺼졌잖아요. 이게 충전 다 됐으니까 쓰세요. 써도 된다고 안 해요. 자, 요거 한번 놓고 양손 느끼는 거예요, 사장님. 이렇게. 배다 대고, 이렇게. 배다 대고. 그렇지. 그래서 이제 배도 뜯어고, 뜯어대주고, 손을 뜯어대주고. <laughs> 네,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아, 전기 충전하는 거야?
네, 그래요. 전기는 충전은 10분밖에 안 걸려요, 사장님. 쓰는 시간은 3시간 쓰고요. 정확히 3시간 아니고요. 3시간, 4시간 써요.
얼마씩이요?
네, 15,000원 드려요, 사장님.
15,000원. 15,000원.
엄마 있잖아. 그게 그냥 그게 빠질 리가 없어요. 처음에 내가 지금 엄마 내가 이거 장사를 2011년도부터 장사를 했어요. 엄마가 가져온 거 처음으로.
칼바지, 융바지, 한 장에 5,000원. 5,000원. 예, 한 장에 10,000원.
네, 그거 세트에 10,000원 드릴게요. 야, 그거 하나 남은 거. 원래 2만 원씩 팔아둔 거죠?
용바지 상의 하의 한 세트 10,000원. 여기는 화장품.
색깔 세 가지 있어요. 은영아, 이게 얼마였냐? 5,000원.
장갑.
언니 고른 거 여기다 담아.
자켓 점퍼 7,000원씩입니다. 조끼 5,000원. 밀려서 갈 수가 없네요. 우와, 뭐 1,500원.
이쪽 다 있잖아. 아니, 별 얘기를 아니다, 자기가. 찍어서 시게 내가
아휴.
형님 많이 드시오. 형님 바쁘. 아니, 형 바쁘.
소년 양말, 로컬, 로컬,
왔어요.
외국인 단골인가 보다. <laughs> 외국인들도 단골을 가지고 계셔.
рангаш
칼라 딴 거 있어.
다른 거 있어요?
응.
지금 영상통화를 하면서 물건을 고르고 있습니다.
칼라 이거 함마 kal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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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 사장님 이거 얼마요?
여기. 응?
이거?
25,000원.
25,000원?
2만.
이노 60 달러.
올라갔어 또. 금세.
강아지도 있네. 좋습니다. 강아지. 오. 장갑
아까 2,000원씩 팔더니
3,000원 장갑. 3,000원씩 장갑.
우리의 울 돈 벌어 가시라고요. 자, 우주 최저가예요.
지금
우주 최저가. 79,000원, 89,000원 적혀있죠.
울목도리 3장에 10,000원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네요.
자, 3장에 10,000원, 3장에.
울목도리.
우리의 울. 울 100%. 자, 울 100% 목도리가 3장에 10,000원이에요. 보세요. 울 100% 새 거예요, 새 거. 중고 아니에요.
울목도리.
79,000원, 89,000원짜리 100% 울목도리가 3장에 10,000원이에요. 보세요. 새 물건이에요. 중고 아닙니다. 보세요.
지금 이렇게 외국인들이 많네요.
3장에 10,000원 드릴게요. 새 거예요, 새 거. 중고 아니에요. 물건이 없어요. 빨리 갖고 와 돈 벌어 가시라고. 이런 거 물건 실감 나오겠어. 새 물건인데 백화점 납품용이에요.
대개가 외국인들입니다.
자, 오늘만 3장에 10,000원 드릴게요. 오늘만 새 겁니다. 새 거 중고 아니에요.
3장에 10,000원. 아, 지나갔고.
89,000원, 99,000원짜리 기내에서 안전무시하고요. 100% 울목도리예요. 자, 오늘 100% 울목도리가 1시간만 3장에 10,000원 드릴게요. 선생님, 1시간만 드릴게요. 1시간만. 100% 우리예요, 오늘. 자, 100% 울목도리가 3장에 10,000원이에요. 보세요. 새 물건이에요, 새 물건.
나이키. 그거 얼마씩이요? 10,000원씩? 추리닝. 나이키 추리닝 10,000원씩. 사람 많습니다. 무조건 2,000원씩인데. 네. 각종 후레쉬. 10,000원짜리 점퍼. 점퍼 10,000원. 무조건 10,000원. 무조건 10,000원. 양털 15,000원.
걔네가 왔대 원래. 근데 그 사람들도 이제 50이
점퍼 7,000원, 7,000원. 4,000원짜리도 있어요.
바지는 제일 큰 거.
5,000원.
바지 제일 큰 거 38, 40.
5,000원짜리.
아, 제일 큰 거.
2만원. 2만원. 1,000원. 5,000원. 3,000원. 13,000원씩.
15,000원 다. 95.
바지는 15,000원, 6,000원.
천
다른 색깔
검정 사이즈 종류 없구만.
양티에? 양가죽. 와. 저 이쁘다.
10만원 잠바 잠바입니다. 20만원, 15만원, 13,000원, 50원, 만원.
배낭에다 매셔도 되고 벨트에 매셔도 되고
벨트가 매는 거라 벨트 매고
어깨끈에 하셔도 되고. 저는 3분의 2를 이빨 따라야지.
가방 소품주먹 12,000원, 주름바지 10,000원.
이불이 10,000원이.
아파트가 2억뿐이 안 해. 자, 2만 원, 2만 원. 자, 밍크 이불이 10,000원, 2만 원. 자, 밍크 이불이 10,000원, 2만 원.
가방입니다. 12,000원.
괜찮다 그래.
17,000원, 15,000원.
은근 동네에 막.
시죠?
약간 큰 것 같아요.
자, 이거 신어봐요. 쿠션도 완전히 틀릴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깔창만 2만 원짜리예요. 깔창만.
왼쪽이다, 왼쪽.
딴 쪽을 줬어. 딴 쪽을. 여기.
그럼 이쪽 신어보세요. 아, 이거 깔창 비싸가지고 안 주는데. 자, 이거 해서 신어보세요.
아니야, 그냥.
카메라가 좋은.
끈 딱 묶으면 딱 맞을 거예요.
됐네. 됐어,
네,
그죠?
됐어.
쿠션도 좋죠?
그럼요.
됐어.
쿠션도 좋고.
아, 이 신발값하고 똑같다니까. 그게 바닥에 깔린 게.
으이.
<laughs> 주세요.
자.
<laughs> 제가 손님이 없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있으면 못
아, 고마워요.
여기요, 여기 가볼게요.
드려요.
네, 이렇게 오늘 동대문 일요시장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같이 끝까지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장 구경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